갑니다. 네, 안녕. 아야, 너들 조심히 갔다 온니.
초보들끼리의 첫 백패킹 성공적으로 하기 바란다.
파이팅! 간다.
가라. 현재 시간 10시 1분입니다. 샤워하고 한 박사가 내려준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잔하고 정신 차리고 있습니다. 오늘 향후 일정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다가 오늘 이제 원주 쪽으로 캠핑장을 한 개 예약을 해가지고 캠핑장 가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름이니까 날씨도 덥고 해서 그냥 일반 캠핑장보다는 계곡이 있는 캠핑장으로 이제 알아봤고, 이제 뭐 커피 한 잔만 하고 정신 차리고 이제 출발해 보려고요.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아, 확실히 서울은 서울이네요. 와, 서울 빠져나오는 데만 1시간 걸렸습니다. 어제 급하게 캠핑장을 구하다가 보니까 계곡이 잘 끼어 있는 캠핑장은 이미 만석이고 조금 널널한 데로 왔습니다. 이제 내일 새벽이죠. 1시에 U20 축구 결승이 있기 때문에 또 새벽에 너무 시끄러우면 안 되니까 좀 편하게 보려고 일부러 조금 멀리 떨어진 곳에 지금 자리를 잡았습니다. 자, 텐트 빨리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텐트 다 쳤습니다. 제가 여름에 사용하는 하계 쉘터입니다. 이제 오늘은 뭐 그냥 텐트 막 여러 개 치지 말고 그냥 같이 자려고 제가 이 브로드돔 이너만 챙겨와서 이렇게 나중에 친구 한 명 더 오거든요. 4명이서 자려고 갖고 왔습니다. 그래도 집에 <laughs> 옛날에 막 사놨던 캠핑 장비들 다 갖고 나왔어요. 남자들끼리밖에 없다 보니까 <laughs> 뭐 라면에다가 뭐 그렇습니다. 나중에 또 계곡에 왔으니까 삼계탕 해 먹으려고 재료 사왔고요.
배가 고파가지고 친구 오기 전에 간단하게 라면 한 개 끓여 먹으려고요. 오늘 제가 오늘 캠핑 나오니까 생각나서 갖고 온 건데, 이게 아마 한 20년 전인가 20년도 더 된 장비긴 한데, 이제 저희 뭐 부모님 세대 때 어렸을 때 텐트 사면은 냄비도 주고, 그때 당시에는 제 기억으로 막 보트, 고무보트도 주고 막 이랬을 때 그때 같이 산 장비 중에 하나인데 지금도 잘 작동해요. 장비를 보면은 신기한 게 그때나 지금이나 원리는 다 똑같은 것 같아요. 가벼워지고 작아졌을 뿐이지 원리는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와, 꼬들한 거 좋은 사람 진짜 좋아하겠다. 딱이다. 니한테.
그냥 배고파서 먹은 거지.
아니, 라면 그.
맛있네. 아, 저 계곡 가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요새 뭐 비가 안 와가지고 뭐 물이 셀지 모르겠지만. 이게 내가 생각했던 막 그런 계곡은 <laughs> 아니야. 오, 오. 미끄러워.
너무 무지개 안 보이나?
저, 어?
무지개 안 보이나?
무지개 어디 있네? 아, 무지개 있네. 와, 대박.
끝. 뭐? 오, 무지개다. 와, 대박.
얼마만 하냐면은 여기서부터 있다 얘가.
내가 가져가지 말지.
이거 뭐 통삼겹이가.
어.
와. 아, 성우 욕하면 안 되나?
안 되지. 괜찮아, 삐처리하면 된다.
와, 통삼겹.
여기에다가 그거 나중에
주자.
올려줘야지, 올려줘야지. 좀 더 얇게 썰어야 되는 거야, 이거.
아, 근데 칼이 안 들더라. 그 좋은 가위는 좀 잘리던데.
파일 잘 된다.
응. 오. 이 정도 두께들은 요 정도 겉만 익으면 옆으로 뉘가지고.
얼마나 애들이 어.
둘 사이에 난 중의적인 표현을 했다.
<laughs> 이간질했네.
아니, 둘 다 맞다.
<laughs> 요새 마트에 그래 나온다. 빡빡 돌리라 빡빡. 야. 그래.
해봤어요.
그래, 그래. 그래.
오, 대박이다.
그래.
와, 또 송도 거기가 와, 존나 멀더라.
응. 나 학교에서 멀지?
원래 우리 경기장이 거기가 아닌데 지금 비 와서 밀렸다 했다 얘가.
응. 응. 응, 응, 응.
그러니까 우리 경기장이 없는 거야. 시합할 경기장이.
응, 응.
그까이 밀려가지고.
아. 이제 먹어도 될 것 같은데 그 수루를 한 잔 꺼내볼까?
그래. 와, 좋다.
저 안에 있다. 응. 저 안에 버섯도 좀 꺼내줘.
자, 받아라.
드세요.
한잔 하자.
응.
아, 지기네.
응.
인정합시다.
오랜만에 인스타 업그레이드 하겠네.
진짜.
와, <laughs> 한 장 부탁해라.
고생했다.
아, 인스타 업데이트 내가 바로 할게.
와, 고기 진짜 맛있다.
좀 이게 나을 것 같은데.
가끔씩 관심을 좀 가지자. 탄다.
고기 저렴했는데 7,000원인가 5,000원인가 그러냐? 6,000원인가?
국내 사이가.
응. 농협에서 파는데 국내 사야겠지, 뭐. 이거는 닭 백숙이야. 삼계탕은
한시형, 와, 한시형 쓰레기다.
좁쌀도 들어가고.
오, 맛있다.
한약만 나네. <laughs> 한약만 나네.
야, 맛있네.
성우이 다리 물어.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김치랑 같이 먹어, 김치.
대충 하면 되겠다.
묵은지랑.
좀 많아?
이거 맛있다.
괜찮나?
나들나들하게.
맛있을 것 같다.
응, 응.
딱.
맛있다.
응.
저 일단 뿌려
아니, 아니, 아니.
나쁘지 않다.
먹게.
Not bad다.
좀 많이 먹게.
Not bad.
왜? 왜?
니 좀 짜게 먹네.
어. 불편하다. 응.
쓰다 보면
근데 쓰다 보면 진짜 아이폰만 한 게 없지. 아, 숫자 들어가고 필수 문제 들어가고 다 들어가야 되니까 맨날 까먹는 기라.
특수 문자 들어가야 되니까. 맞지. 난 제일 앞에 거 대문자 해놓고 제일 뒤에 특수 문자에 느낌표 그려. 시간 체크.
축구 보려고 노트북 챙겨왔습니다. 이제 경기 시간까지 2시간 남았습니다. 아, 하루 길긴 기다. 와, 진짜. 확실히 강원도가 낮에는 덥고 밤에는 춥네요. 다들 긴 바지로 갈아입었습니다. 저도 이제 이 맥주 하나만 먹고 긴 바지로 갈아입으려고요.
걸렸는데?
손, 핸들링.
아니, 그러니까 저걸 발을 밟았냐 안 밟았냐. <laughs> 새로운 컨텐츠다.
역사적인 순간이다.
왼쪽, 왼쪽, 왼쪽.
오, 오.
우와, 오른쪽이겠다, 오른쪽, 오른쪽이겠다.
그러니까 그래서 오른쪽으로 가거든.
Nice, nice, nice.
아, 심판이 핸드폰.
아, 타이밍 뺏었다. 제가 축구 보려고 먹으려고 아껴놓고 있던 겁니다. 한 박사 갖고 온 건데 안동 소주랍니다.
괜찮구나.
32도짜리 술.
아니다.
이제 여기에다가 딱 안동 소주 한잔 하겠습니다. 축구 보면서.
Thank you.
지금 먼저.
자체가 시원하다 지금. 멘트 깔려있어. 한국 축구 우승을 위하여 건배.
위하여.
아, 경기 끝났습니다. 3대1로 졌습니다. 아, 그래도 뭐 오랜만에 축구 월드컵 진짜 재밌게 봤습니다. 피파 주관 대회에서 결승 간 것만으로도 진짜 저는 만족합니다. 진짜 재밌었고 이 한 잔 먹고 정리하고 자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3시입니다. 3시.
아, 진짜.
이거 올려주라 이거
아, 이거밖에 없네. 그러니까. 성호 이거 어떻게 한대?
바로 올려야 되나?
언제 내려갈 건데 너가?
모르겠다.
그냥 간다.
그래, 가라. 7월 첫째 주.
어, 치료 처치 줘야겠다.
응. 그때 물어보고 한번 보재.
간대. 내려래.
가라. 정리 다 하고 이제 가기 전에 샤워하고 나왔습니다. 저랑 친구는 이제 부산 내려가고요. 이제 한 박사는 원주 고속터미널에 내려줘서 이제 서울로 올라갑니다. 다음번 아마 일정 아마 이제 여름이니까 다음번에는 시원한 계곡에 한번 가는 일정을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갈게. 조심히 내려가래.
빨리 갈 시간 없다.
응, 간다.
대화 또 연락할게. 조심히 가래. 빨리 가자 우리도.